일단 오늘 뭐 할 거냐면 함수의 오목, concavity라는 애인데 음, 일단 이 내가 지금 그림을 그린 에프엑스를 그냥 봐봐. 그럼 얘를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관점으로 보면 이 함수는 increase 하다가 decrease 하다가 다시 increase 하는 함수지, 맞지? 그치? 우리가 일단 이 모양만 보고 stationary point가 몇 개 있는지 알 수 있나?
두 개 아닐까요?
Stationary point가 뭐였지? 어, 맞아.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 f의 prime이 영인 점, 뭐 다 같은 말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 여기 지금 하나, 두 개 보인다. 우리 이런 점 뭐라고 한다고 했지?
Local minimum이랑 maximum.
아, 왼쪽에 있는 걸 local maximum이라고 한다고 하고 오른쪽에 있는 걸 local minimum이라고 한다고 한다. 얘네들을 합쳐가지고 뭐라고 한다고?
Turning point.
Turning point랑 stationary point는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그 turning point가 stationary point 안에 포함되어 있는.
어, 포함되는 거지. 그러니까 모든 turning point는 stationary point라고 할 수 있지만 반대로 모든 stationary point는 turning point가 아닐 수도 있지. 그치? 어떤 점들? 가다가 가는 요런 점들. 우리 요런 점 지난 시간에 stationary inflection이라고 하긴 했지만 이런 점들 때문에 모든 stationary point가 turning point가 아닌 거야, 얘들아. 모든 stationary point가 다 turning point가 아니야. 그래서 어쨌든 얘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증가 감소의 관점으로 보면 어, 두 개의 stationary point가 있고 하나는 maximum, 하나는 minimum이다. 여기까지 increase 하고 여기까지 decrease 하고 다시 increase 한다. 이거 괜찮지, 얘들아? 우리 지난 시간에 이 함수를 증가 감소의 관점에서 보는 법을 한번 배운 거지. 이번 시간에 뭐 하려고 하는 거냐면 얘들아, 이 커브를 보니까 이제 관점을 약간 다르게 볼 건데 어 우리가 이제 어떤 함수를 너네가 막 그린다고 치면 그러니까 이런 커브를 막 그리잖아. 이 커브들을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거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리는 위로 볼록이라고 하지만 이건 영어로 concave down이라고 해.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랑 아래로 오목은 같은 말이야. 요 부분 있잖아, 요 부분. 이 부분은 위로 볼록 혹은 아래로 오목이야. 그러니까 convex up 혹은 concave down이야. 근데 우린 concave를 쓰자, 얘들아. Concave down. Cave가 얘들아 동굴이잖아, 맞지? 동굴에 문이 열려 있는 방향을 생각하면 좋아. Concave down이다. Concave up이다. 이렇게. 지금 concave up down이 바뀌었지, 얘들아. 그러니까 너네가 이제 곡선을 막 그려보면 이건 정확히 두 가지 상태로 분류가 돼. Concave down일 때랑 concave up일 때, concave down일 때, up일 때, down일 때, up일 때 이런 식으로. 이 두 개의 상태가 교차하는 지점 있지, 바뀌는 지점. 얘를 point of inflection이라고 해. Inflection point라고 해. 우리말로 변곡점이라고 해.
이거 괜찮아, 얘들아? 이 concavity가 바뀌는 점, 변곡점. 영어로 point of inflection이라고 해. 이거 괜찮아, 얘들아? Concave up down이 바뀌면 다 point of inflection이야. 그러니까 뭐 down에서 up으로 바뀌던지 up에서 down으로 바뀌던지 이런 건 안 중요해. 그냥 바뀌면 다 point of inflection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가 여기 point of inflection, 요거 point of inflection 이렇게 하는 거지. 변곡점은 얘들아, 증가 감소가 바뀌는 점이 아니야. 그 곡선의 모양이 바뀌는 거야. 정확히는 그 곡선의 concavity가 바뀌는 거야. Concavity가 막 바뀐다는 말은 정확히 concave up down이 바뀐다는 말이야. 여기까지 괜찮을까, 얘들아? 이해되니? 그럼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concave down이라는 걸 어, 식으로 어떻게 표현하지? 이제 이게 궁금한 거지. Concave down일 때를 보면 x가 커짐에 따라 접선의 기울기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가 커지고 있어, 작아지고 있어?
어, 작아지.
접선의 기울기가 작아지고 있지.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잖아. 이런 식으로. 이건 기울기가 작아지고 있는 거지, 얘들아. 아, concave down일 때는 위로 볼록인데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작아지고 있지. 반대로 concave up을 보면 접선의 기울기가 다시 어떻게 되고 있지? 증가하고 있지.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가고 있잖아, 얘들아. 이거 이해돼? 요거로 구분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Concave down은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다고, 감소하고 있다고? 아, 감소하고 있다.
감소.
Concave down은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하고 있고 concave up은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다. 어, 근데 접선의 기울기는 뭐지? F prime 값이 접선의 기울기지. 아, 그러니까 concave down을 다시 한번 보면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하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F의 prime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야. 이거 괜찮아? Concave down은 F의 prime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다. F의 prime이 decrease 하고 있는 상황이다. 반면에 concave up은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F의 prime이 increase 하고 있는 상황이다. 얘들아, 여기까지 괜찮을까? 여기까지 이해했니? 이렇게 약간 연관지어가지고 생각, 기억하면 좋겠지? Concave down, decrease. Concave up, F prime, increase. 이렇게. 여기 잘 봐봐. 하나만 여기서 이해하면 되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한 거 뭐지? 잘 들어야 돼, 얘들아. 우리 지난 시간에 한 거 뭐야? 에프엑스가 increase 한다. 이 f를 미분한 게 영보다 크다. F가 increase 하면 f의 prime은 영보다 크겠지. 증가하고 있으면 접선의 기울기가 영보다 크겠지. 어떤 함수가 증가하면 그 함수를 미분한 함수는 영보다 크네. 어떤 함수가 증가하면 그 함수를 미분한 함수는 영보다 크네. 어떤 함수가 감소하면 그 함수를 미분한 함수는 영보다 작네. 어떤 함수가 증가하면 얘 함수를 미분한 함수가 영보다 크네.
이거 이해돼, 얘들아? F의 prime을 미분하면 F의 double prime이잖아. 우리 이거 이계도 함수라고 한다고 했지. 이렇게 한 번 더 미분하면 되는 거지. 다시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뭐라고? F가 decrease 한다? 그거를 미분한 함수가 영보다 작다. F의 prime이 decrease 한다? 얘를 미분한 함수가 영보다 작다. 뭐 이렇게 한다고. F의 prime이 decrease 한다? F의 double prime이 영보다 작다. F의 prime이 increase 한다? F의 double prime이 영보다 크다. 내가 이제 이런 걸 구하고 싶어. 어, 어떤 함수가 concave down인 interval을 구하고 싶어. 어떤 함수에서 concave down인 interval을 구하고 싶어. 그럼 나는 뭐 하면 돼? 첫 번째, f의 prime 가지고도 알 수 있지. F의 prime이 decrease 하는 인터벌 찾으면 돼. 두 번째, f의 double prime이 영보다 작은 부분 찾으면 돼. 얘로 하거나 얘로 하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이 말 이해되니? 내가 만약에 어떤 함수가 concave up인 인터벌을 구하고 싶어. 두 개 중에 하나를 하면 돼. 뭐 하면 돼? F의 prime이 increase 하는 인터벌을 구하거나 F의 double prime이 영보다 큰 인터벌을 구하면 돼. 다시 봐봐. 우리 아까 요 점을 뭐라고 한다고 했다고? 이거 inflection point라고 한다고 했지. 다른 말로 point of inflection, 변곡점이라고 한다고 했지. 변곡점 어떻게 찾을까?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얘들아. 첫 번째, F의 prime을 이용하면 decrease와 increase가 바뀌는 순간을 찾으면 돼. 두 번째로는 F의 double prime으로도 찾을 수 있지. F의 double prime은 뭘 찾으면 돼? 부호가 바뀌는 점을 찾으면 돼. 이게 inflection point를 찾는 두 가지 방법이야. 연습 한번 해보자, 우리 연습. X의 삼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오 주고 어, 우리한테 이제 point of inflection 한번 구해보래. 일단 얘들아, 그 concavity 먼저 구해봐. 어느 구간에선 concave up이고 어느 구간에서 concave down인지 한번 구해볼래? 그러니까 일단 우리한테 필요한 건 두 번째 도함수, 이계 도함수가 필요해, 맞지? 그럼 일단 미분을 처음부터 해보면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F의 double prime x에 뭐가 필요한 거야? 부호가 필요한 거지, 얘들아. 우리한테 필요한 건 F의 double prime x의 부호. 왜? 부호가 곧 그 함수의 concavity를 의미하고 있기 때문이지. 괜찮아, 얘들아? F의 double prime x의 사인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보자. 그랬더니 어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은 x 절편이 일인 직선 오른쪽 위로 향하는 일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네? 뭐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알고 있지. 그래서 f의 prime이 어떻다? 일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뭐를? 아, 이 함수는 일의 왼쪽에서는 f의 double prime이 영보다 작으니까 concave 뭐다? concave down이다. 일보다 클 때는 f의 double prime이 영보다 크니까 concave up이다. 그러니까 요 일에서 concavity가 바뀐다. 우리는 x좌표가 일일 때 point of inflection이라고 한다.
괜찮아, 얘들아?
네, 그러면은 어, f double prime x가 그냥 영일 때를 구하면 안 되나요?
어, 영일 때를 일단 구하는 건 되는데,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지. 예를 들어 내가 에프엑스가 있어.
네.
f의 double prime x가 있어. 어, 는 영 해봤더니 x는 일이 나왔어. 어, 그럼 f의 double prime에 일을 대입하면 영이니까 일일 때 point of inflection이다? 틀린 말이야. 봐봐. f의 prime 삼이 만약에 영이야. 그럼 에프엑스는 x는 삼에서 turning point야, 아니야?
Turning point예요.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 F prime 삼이 어, 그냥 stationary point야.
아, stationary point.
Turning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야.
네.
Turning point가 되려면 삼에서 부호가 바뀌어야 돼. 삼에서 prime 값이 영이고 부호가 안 바뀔 수도 있잖아. 이건 turning point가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turning point인 걸 증명하려면 삼에서 부호가 바뀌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혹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여기까지 괜찮아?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 되게 지금 중요한 질문한 건데 f의 double prime을 가지고 우리가 concavity를 아는 거잖아. Inflection point의 정의가 f의 double prime이 영인 점이 아니고 f의 double prime의 부호가 바뀌는 점이야. Concavity가 바뀌는 점이야. 근데 영이라고 해서 부호가 바뀌리라는 확신이 없잖아. 이 말이 이해돼? 그러니까 f의 double prime을 구했는데 일에서 영이긴 한데 이럴 수도 있잖아. 맞지? 그럼 point of inflection이 아닌 거지. 괜찮아, 얘들아? 이거 이해되니? 방금 질문 대답 들었어, 얘들아? 너네가 가장 많이 하는 오해야, 이게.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부분이야. 그러니까 point of inflection이랑 f의 double prime이 영인 점이 동의어가 아니야. 같은 말이 아니야. 그러니까 미분 두 번 해서 영인 점 그냥 point of inflection 이러면 안 된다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얘들아. 부호가 바뀌는 걸 반드시 확인해야 돼. Turning point 찾을 때도 마찬가지고 point of inflection 찾을 때도 마찬가지야. 이해되니? 어쨌든 우리가 방금 구한 이 함수, 이 함수의 point of inflection은 언제라고?
일일 때요.
X가 일일 때. 혹시 그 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해?
일을 그 뭐냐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어, 혹시 여기 대입해서 구하지. X가 일일 때 왜 point of inflection이야?
Concave가 변해가지고요. Concave.
어떻게 변하지?
마이너스일 때는 concave down이고 플러스일 때는 concave up이에요.
응. Concave up에서 down으로 바뀌지. 어, 그럼 이제 우리가 일을 기준으로 함수가 concave down이었다가 up으로 바뀌는 뭐 이런 모양을 상상할 수는 있겠지, 얘들아? 하나만 더 해볼게. Point of inflection의 좌표를 한번 구해봐, 얘들아. 사인 다이어그램 그렸니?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양수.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왜 양수야?
어, double prime에 대입해서 네.
대입을 해도 되는데 이거 이차 함수 혹시 그래프 어떻게 생긴지 알잖아.
네.
이거 아래로 볼록인 x intercept가 마이너스 이랑 영인 이차 함수잖아. 그래프를 그리면 바로 부호가 나오는데? 아, 물론 대입해서 구하는 것도 틀린 건 아닌데 그래프를 이용해서 찾는 방법을 알아야 돼. 이거 지난 시간에 설명했거든. 어쨌든 f의 double prime의 부호가 지금 얘들아 몇 번 바뀌어? 두 번 바뀌지. 그러니까 point of inflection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언제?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x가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볼까? 마이너스 일 어디다 대입해? 어디다 대입해? 사인가? 영 대입하자. 영 대입하니까 이십이네, 얘들아. 두 개의 point of inflection이 있다. Inflection point가 있다. 까지 괜찮아, 얘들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inflection은 stationary inflection이지. 그러니까 왜 stationary inflection이라고 하냐면 얘들아, stationary라는 말은 뭐야? 그러니까 stationary point는 뭐야? 그 점에서 단지 그냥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지 아닌지잖아. 그럼 지금 우리가 구한 요 inflection point가 stationary 한지 안 한지는 어떻게 구할까? 그냥 이 점에서의 f prime 값이 영인지를 보면 되지. 그거 어떻게 아는데? 이거 그냥 대입해 보는 거지, 여기다가. 영이야, 아니야? 영이 아니지. 그러니까 stationary 하지 않지. 그래서 non stationary inflection이라고 하는 거야. 이런 점. 그러니까 사실 inflection point를 두 개로 분류해. 뭐랑 뭐로? Stationary 한지 그렇지 않은지. 그걸 어떻게 판단한다고? 그냥 접선의 기울기 그때 따져보면 되지. 그래서 왼쪽에 있는 요거 일을 여기 대입하니까 f의 prime이 영이 아니야. 아, 그러니까 non stationary 한 거야. 마지막 질문. 요거까지만 하고 쉴 건데 에프엑스가 x의 네 제곱이래. Point of inflection 한번 찾아봐. Point of inflection 찾았니?
어, F double prime 한 다음에
응, F, f의 prime x 구하니까 사엑스의 삼 제곱이고 double prime 구하니까 얼마 나왔어?
십이엑스 제곱이요.
그래서 point of inflection이 얼마야? 어, 영,영?
네.
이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아까 point of inflection의 정의가 뭐라고?
Concavity가 바뀌는 점이요.
Concavity가 바뀐다. Concave up은 f의 double prime이 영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어, 큰 거요.
Concave down은?
작은 거요.
Concavity가 바뀐다는 말은 그러니까 f의 double prime의 부호가 바뀐다는 말 맞아?
네.
너가 방금 구한 f의 double prime인 여기 십이 엑스 제곱이 영에서 바뀔까 안 바뀔까?
안 바뀌어요.
안 바뀌는 거 보여? 십이 엑스 제곱은 영에서 접하고 올라가잖아.
네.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러니까 부호가 안 바뀌잖아, 맞지?
네.
그럼 이거 point of inflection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는 거라고, 얘들아. Point of inflection 찾을 때 그냥 는영 해가지고 찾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찾아버린다고. x의 네 제곱은 얘들아 이렇게 생긴 함수인데 그냥 쭉 concave up인 함수인데 이거 그냥 point of inflection이다 이러 잃어버린다니까?
그래서 point of inflection 찾을 때 반드시 뭐 한다고? F의 double prime이 일단 영이다 해가지고 일단 그 x를 찾는 건 괜찮긴 한데 그 점에서 부호가 바뀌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돼. 만약에 우리 보고 특히 뭐 justify 하거나 prove 하라고 할 때 F의 double prime의 부호가 바뀌는 걸 확인한다. 그걸 이제 우리가 보여주는 방법은 sign diagram밖에 없다. 그래서 F의 double prime의 sign diagram을 그리고 그 점에서 부호가 바뀌는 걸 확인한다. F의 double prime 그리고 는 영 해가지고 x는 영이다. 이 단계에서 끝나면 안 된다고, 얘들아. Turning point 찾는 거랑 point of inflection 찾는 게 똑같아, 얘들아. 그 과정이. Turning point 어떻게 찾아? F의 prime의 부호가 바뀌는 순간으로 찾는 거야. Point of inflection 어떻게 찾아? F의 double prime의 부호가 바뀌는 순간으로 찾는 거야. 그러니까 F의 prime으로 하는가 double prime으로 하는가 그 차이만 있을 뿐 부호가 바뀌는 점을 찾는 건 똑같아. 이해돼, 얘들아? 잠깐만 쉬자.